숲속의 샘물. 자, 이게 뭐지? 잉키에게 물어봐야겠다. <laughs> 책에도 손이 붙었네. 잉키야!
자, 왜 그래, 어리야?
나무에서 끈적끈적한 풀 같은 것이 묻었는데.
풀 같은 거?
<laughs> 여기 봐.
이게 뭐야, 어리야?
나무에서 묻었어. 잠깐 기다려봐. 내가 떼어줄게.
어리야, 어리야, 잠깐만.
자, 어떡하지?
아유, 어리야, 잠깐만, 잠깐만.
잉키야, 내가 떼어줄게. 아, 떨어졌다.
아이고, 어리야, 그만 흔들어, 어지러워.
아, 떨어졌다.
우와, 이게 뭐야? 내 옷이 엉망이 됐잖아.
미안해, 잉키야. 너에게 보여주려다가 그만. 잉키야, 그런데 이건 도대체 뭐야?
그건 송진이라는 거야.
송진?
소나무는 상처를 입으면 상처를 치료하기 위해서 끈적끈적한 송진을 내보내.
손가락 다쳤을 때 붙이는 밴드 같은 거야?
뭐 그런 거라고 할 수 있지.
그렇구나. 그나저나 오늘은 어떤 책이야?
우선 손에 묻은 송진부터 없애자.
후. 아하하, 깨끗하게 없어졌다. <laughs>
오늘은 이 책에 들어가는 거야.
어떤 책인데?
들어가 보면 알아. 아주 재미있고 기억에 쏙 남을 거야. <laughs>
알았어, 잉키야. 어서 들어갈래.
응. 그럼 들어가 볼까? <laughs>
후. 우와! <laughs> 자! 야호! 와! 아, 목말라.
어? 예? 어?
물이다. 나도 한 모금만.
안 돼!
아까운 물, 귀한 물을 쏟으면 어떡해?
이게 누구 때문에 쏟아진 건데? 네가 책임져.
네 잘못이야!
뭐라고?
비가 너무 오래 안 와서 숲에 있는 샘들이 다 물이 말라버렸어.
나무들도 다 말라 죽고 있어. 이러다간 열매도 맺지 못할 거야.
그럼 어떡해? 물을 못 먹으면 나무도 못 살지만 우리도 못 살아.
그럼 우리가 샘을 파보는 건 어때?
샘을 파?
샘을 파?
샘을 파?
그래, 땅속에는 물이 있을 거야. 우리가 힘을 합쳐 샘을 파면 먹을 물을 구할 수 있을 거야.
어디에 물이 있는지 어떻게 알아?
전에 약수터가 있던 곳 뒤를 파보는 건 어때? 거기에는 물이 있지 않을까?
아우, 목말라. 물은 아직 멀었어?
아직 좀 더 파면 물이 나올 거야.
정말로 물이 나오긴 하는 거야?
그러니까 열심히 파고 있잖아. 보채지 좀 마.
아무리 파도 물이 안 나오면 어떡할 건데?
그땐 또 다른 곳을 파야지.
뭐? 다른 곳을 또 판다고? 안 돼! 지금도 너무 힘들단 말이야!
어딜 가는 거야?
아, 저기다 버리려고. <laughs> 뚜뚜루뚜루루루루.
지금 모두 모여서 힘들게 일하는데 어리 혼자만 잠들었네. 이러면 안 되는데. 안 되겠다. 내가 깨워야지. 어리야, 혼자 이렇게 자면 어떡해.
아우, 냠냠냠.
얘들아, 어리 못 봤어?
야, 밖에 있지 않아?
아까부터 안 보이는데 어딜 간 거야?
자,
아, 물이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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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호!
물! 샘에서 물이 나왔다고! 그럼 물 길러 가야지. <laughs>
어? 어리는 샘을 파는 걸 돕지도 않고서 물을 길러 가네. 친구들이 과연 어리에게 물을 줄까?
물이 나왔다면서!
어?
나도 물 좀 떠갈게.
안 돼. 넌 일하다 도망쳤잖아.
맞아. 우리가 파놓은 샘이니까 우리 거야.
아,
아무도 물을 못 퍼가게 우리가 지킬 거야.
응, 응.
물을 안 나눠준다고? 밤에 가서 몰래 떠오면 되지롱.
어? 어리는 친구들 몰래 물을 떠올 생각이잖아. 그러면 친구들이 더 화낼 텐데.
사슴이 지키고 있네. 아, 그렇지.
아, 아름다운 노랫소리.
<laughs> 성공이다. <laughs>
어? 이건 어리 발자국이야.
이상하다. 분명 잘 지키고 있었는데 언제 왔다 갔지? 정말 모르겠네.
깜빡 좋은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
오늘 밤은 내가 지킬게.
오늘은 원숭이가 지키고 있잖아. <laughs> 하지만 나한텐 이게 있지.
어, 네 정신 좀 봐. 여길 지켜야지.
꼼짝도 안 하다니. 어떡하지? 아, 그렇지. <laughs> 나한테 이게 있었지. <laughs> 원숭이 녀석 이리도 꿈쩍 없나 볼까? <laughs>
우와, 바나나다. 맛있는 바나나다. 커다랗고 맛있는 바나나. 바나나야, 어딜 가니? 이리 와.
어? 이것 봐, 또 어리 발자국이 있어. 어젯밤에 대체 뭘 한 거야?
그러니까 갑자기 커다란 바나나가 나타나는 바람에 나도 모르게 그만.
얄미운 어리 녀석의 꾀에 또 속아 넘어갔잖아. <laughs>
그냥 물을 나누어 주자. 언제까지 샘만 지키고 있을 수는 없잖아.
하지만 한 번은 혼내줘야 해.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.
여우 인형이네.
여우 인형으로 뭐하게?
샘을 지키게 해야지.
여우 인형으로 샘을 지켜?
어떡해?
<laughs> 송진이야. 이 송진을 인형에 잔뜩 발라두고 내일 보면 알게 될 거야. 어리 녀석, 각오해라. <laughs>
오늘은 여운가 보네. <laughs> 아무나면 어때? 내 꾀에 넘어갈 게 분명한데. 뭐 이 정도는 원숭이도 참았었지. 이것도 참을 수 있나 볼까? <laughs> 이상하네. 여우는 맛있는 음식을 좋아하는데 꼼짝도 안 하잖아. 저, 미안하지만 좀 비켜줄래? 좀 비켜줘. 안 그러면 밀 거야. 좀 비켜달라고. 야, 뭐야? 뭐 하는 거야? 이거 놔!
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살려줘! 누가 이거 좀 떼어줘요!
어때? 반성 좀 했어?
내가 잘못했어. 정말 미안해.
그러니까 일할 때 게으름 피우고 나중에 남이 해놓은 것만 가지려고 하면 혼쭐이 나는 거야.
미안해.
뭐라고? 안 들리는데?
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
재미있었어?
아니, 송진 떼어내느라 얼마나 힘들었는데.
<laughs> 미안, 미안. 하지만 어리야, 네가 송진에 붙은 건 이기적인 행동을 했기 때문에 그런 벌을 받게 된 거야.
이기적인 게 뭔데?
어리야, 만약 저 솔방울들을 너랑 나랑 둘이 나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?
나 하나, 잉키 하나. 똑같이 나눴어.
큰 건 내 거, 작은 건 어리 거. 이렇게 하면?
잉키야, 이러면 불공평하잖아.
맞아. 이러면 안 되겠지? 이런 걸 이기적이라고 하는 거야.
아, 그렇구나.
그런데 어리야, 이 솔방울들은 왜 딴 거야?
응, 엄마 심부름이야. <laughs> 엄마는 솔방울로 예쁜 장식품을 만드셔.
아, 어리는 엄마를 잘 도와드리는구나. 이기적인 사람은 다른 사람을 잘 도와주지 않는데.
그럼 나는 이기적이지 않지?
물론이지. 어리는 착하고 좋은 아이야.
고마워. <laughs>